미안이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철수가 정말 <laughs> 눈치 없이 헤드랜턴을 딱 켜버립니다.
딸칵.
그곳에는 이 앙앙을 번뜩이는 무언가가 기어오고 있었습니다.
홀리 쉣!
두 사람은 산책 판정하겠습니다.
자, 간다. 이번엔 좀 낫겠더라. 오, 성공.
제가 도망치라고 했잖아요.
성공.
일만 깎였습니다.
으앙, 난 또 깎인다, 그래도.
당신이 소리를 지르자마자 그 기어오던 녀석이 기이한 몸놀림으로 그 복도를 빠르게 여러분들 향해서 그 뛰다시피 기어오기 시작합니다.
전 다시 도망칩니다.
아, 두루마리 휴지를 그마한테 던질게요.
두 마리 휴지를요?
네. 아, 아까, 아까 또르르 골라왔는 그거.
<laughs> 투척 판정하시죠.
아니, 왜?
텀블.
펌블이야, 씨.
하하.
나리.
당신이 두루마리 휴지를 집어서 던지려는 순간 그 괴물의 형체는 그 무엇보다 빠르게 당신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아!
멀찍이서 이제 소리라던가 그걸 들어서 제가 이제 그쪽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아, 일단은 보고 도움을 줄 방법이
일단 보고 산책 판정부터 하시죠.
알겠습니다. 산집 체크. 성공했습니다.
아, 일만 깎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당신 앞에서는 웬 엄청난 거대한 형체가 이제 미안이를 짓누른 채로 얼굴을 가까이 갖다 대고 있습니다.
음흠.
그러면은 미안이는 놀라고, 야, 야, 들어가서 문 닫아, 문 닫아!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 스마트폰을 일단 꺼내가지고 그 뭐지? 라이트를 겁나 세, 센 거를 킨 다음에 걔한테 던지겠습니다. 머리 쪽으로.
머리 쪽으로 던지나요?
네. 근데 투척을 배워올 걸 그랬어.
또 투척입니까?
<laughs>
자, 투척 굴리세요.
아무도 투척 못해. <laughs>
아무도 투척 못하는데 투척 열심히 굴려.
다들 왜 던지는 것만 잘할까?
아하! 실패입니다.
그러면은 미안이가요, 일단 덮쳐졌잖아요.
네.
팔을 움직일 수는 있나요?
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팔을 움직일 수 있으면 얘는 라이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로 걔 얼굴을 지질게요.
당신이 그 기지를 발휘해서 라이터를 들고 녀석의 얼굴 가까이 댄 뒤 불을 팍 붙이니까 그 순간 녀석이 꺄!
네.
하고 소리 지르면서 라이터를 팍 쳐서 날립니다. 그리고는 아까 전에 그 기어오던 그 형태 그대로 뒤로 빡 하고 기어갑니다.
그래, 음, 음.
저, 저, 선배 괜찮아요?
너, 너, 넌 내가 지금 괜찮아 보여?
일단, 일단 빨리 들어갑시다, 이거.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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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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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이럽니다.
그럼 일단 바닥에 있는 라이터 딱 주고, 던진 스마트폰 또 주워가지고.
좋습니다. 라이터는 반토막이 났고요.
아하.
아, 이런.
스마트폰은 액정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액정 반토막 정도는 괜찮아. 하면서는 주머니에 딱 집어넣고, 부실, 부실, 아니, 아니, 이거 경찰부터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일단 폰을 켜봅니다.
그 폰이 반토막 나지 않았나?
그럼 폰을 키면은 마치 폴, 폴더블 폰 마냥 그 중앙에 선이 딱 아주 예쁘게 선이 꺼져 있고요.
액, 액정이 반 나가는 거 아니야?
이제 그 어, 배경화면이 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라면 허리가 반 잘려져 있는 느낌이겠죠.
아, 그러면 일단 켜지긴 켜지는군요. 하면서, 그러면 바로 전화를 겁니다.
네.
일일이.
그럼 일일이에서 전화를 받습니다. 네, 일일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제가, 저희가 지금 학교에서 밤샘 공부, 공부 스터디 중인데, 그 학교 허락도 받았고요. 그런데 지금 학교 안에 이상한 침입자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선, 아까 선배가 그 사람한테 넘어뜨려져가지고, 그, 심하게 다칠 뻔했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안전하시다면 인상착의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어두워서 잘 못 봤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순찰 쪽 보내가지고 한번 저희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네,
안전한 곳으로 몸을 숨기고 계시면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안 오겠구만. <laughs> 하면서.
아, 이런. 야, 너 전화를 제대로 해야지. 경찰 안 올 것 같잖아.
그러면 저걸, 저거 말하면 와요? 저거, 저거 진짜, 저거, 저거 있다고 와- 말하면
아, 아, 나 아까 전에 본 거 다시 생각해도 소름이 끼쳐.
바로 부- 부실 쪽으로 이렇게 도망칩니다.
예, 들어갑니다, 부실로.
이미 저도 다 들어갑니다.
미안이 일단 들어와서, 야, 너흰 괜찮아? 이렇게 묻습니다.
아, 일단 저는 조금, 조금 멀찍이 떨어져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아까 본 게 그거 같은데요 하면서 아직도 벌렁벌렁거리는 가슴을 쥐고 있습니다.
야, 뭐, 아까 전에 안 믿어서 미안해.
그것보다 저거 또 나온다면은 저거 떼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그, 뭐냐, 학교에서 나가는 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그렇겠지?
근데, 하, 하, 학교에서 나, 나가게 해줄까?
저거 아까 그 뭐 인형인가 뭔가 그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라이터가 없어.
라이터. 미안해. 난 살고 싶었어, 얘들아.
그렇죠. 사, 사람이 사는 게 먼저죠. 기가실 가서 가스버너 쓰면 안 되겠습니까?
맞네.
일단 학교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자물쇠로 다 잠겨 있습니다.
얘들아, 기가실에 토치가 있잖아.
문을 선배 머리핀 있어요?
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이 머리핀이 없다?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면 공부하는데 앞머리는 방해되거든요. 일단 머리핀을 줍니다.
아, 내가 이걸 진짜 현실에서 하게 될 줄 몰랐군 하면서 일단 하나 들고, 들고 있어 봅니다. 선배들 나중에 사놓을게요 라면서 인형을 꺼냅니다.
그러면 기가실로 가자라고 행동력이 가장 좋은 <laughs> 미안이가
좋습니다.
손, 손전등을 딱 하고 켭니다.
<laughs> 아니, 아까 그런 일을 당하고도 저렇게 돌격을 한다고 이러면서.
미안이는 지금 생애 최고로 즐거워요. 미안이는 비록 장애가 당했지만 매우 즐겁습니다.
여기는 생애 최고로 무섭습니다. 살고 싶어요.
<laughs> 찐광기.
분위기가 달라, 둘이서.
아, 그러면 일단은 그 상황을 딱 멀리서 지켜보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하, 안 만나기만 비자, 빌자 하면서 따라갑니다.
저게 풍국입니다.
좋습니다. 기가실을 가기 위해서는 부실에서 나와서 계단을 내려간 뒤 이 별관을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학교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기가실이. 아니, 잠깐만.
멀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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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동아리실이니까 요리부, 요리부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요리부도 토치 있지 않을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야, 내가 저번에 걔네가 크림 브륄레 해먹는 거 봤어.
아니, 잠깐만요.
크림, 크림 뭐요?
이전에, 이전에 하나 딱 봅시다. 과연 이 학교에 요리부가 있을까요?
없는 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요? 학교에?
생각해봐요. 학교인데 요리부가 없다? 있을 수 있나요? 우리나라에?
동아리가 존재하는데 요리부가 없다.
애초에 오컬트부가 존재하는데 요리부가 없는 게 더 이상합니다.
맞아,
그럼
근데
이상해.
그 요리부의 위치는 어딜까요?
심지어 요리도 실용적이야. 응?
그럼 그 요리부의 위치는 어딜까요?
보통, 아, 보통 요리하는 거는 <laughs> 기가실에서 하겠지.
기가실. <laughs>
<laughs> 따로 동아리 방이 없겠지.
여러분들은 다 같이 함께 이 사 층 창문에서 저 건너편에 있는 학교 본관 기가실 쪽을 바라봅니다.
과학실도 저 건너편에 있겠죠, 선배?
그치? 여기는 정말 방만 있는 곳이니까.
혹시 선배, 선배 중에 아는 사람 동아리실 쓰고 거기다가 좀 양아치 짓 하고 담배 피는 사람 없어요?
나 이래봬도 내 지인들 중에 양아치는 너희밖에 없어, 얘들아.
미안이는 앞에 있는 남자를 쳐다봅니다.
너희의 저는 빼주시죠 하면서 <laughs> 손들.
아, 그래, 너는 빼줄게.
그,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요. 난, 난 이래봐야 성실하다고요. 그 누구보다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합니다.
너가 내가 너같이 않으니까.
청춘만.
네, 여러분들이 복도에서 계속 그렇게 떠들고 이- 있을 때 저 멀리 복도 끝에서 계속 뭔가 소리가 들립니다.
기가실로 가자.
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여기서 나타났으니까 다, 다른 건물 가면 괜찮을지도 모르죠 하면서 고바바박.
<laughs> 자기 혼자 뛰어.
저거 바본가? 아까 내가 저기서 봤는데 하면서 같이 뛰어갑니다.
지가자니까 하면서 뛰어가요. 학교 일단 본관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지금 공간, 지금 현재 이, 여기 같은 공간에 존재한다는 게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저도 본관으로 나갑니다.
음.
바로 런합니다.
먼저 샛별이가 누구보다 빠르게 뛰쳐나가고 그 뒤를 따라 철수와 미안이가 쫓아서 이 별관을 빠르게 내려간 뒤 문을 열고 이 어두컴컴한 암흑이 내려앉은 운동장을 가로질러 학교 본관까지 달려갔습니다.
이제
미안이는 너무 무섭기 때문에 아이돌 노래로 정말 크게 부르면서 막 뛸게요. 어, 막 디엔에이로 부르면서 막 뛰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나는 그거 무시하고 그냥 바로 달려갑니다.
철수 같은 경우는 헤드랜턴을 끼고 있죠, 아직?
예.
그리고 미안이 뒤에서 뛰고 있고요.
네.
그렇겠죠?
그러면은 당신은 미안이 뒤에서 뛰다가 이 헤드랜턴의 빛에 비춰지는 무언가를 봅니다.
뭔가요?
후드티를 입고 있어서 두꺼웠기 때문에 이 모자 때문에 안 보였던 이 미안이의 목덜미 쪽에 이 헤드랜턴이 빛이 닿을 때마다 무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응? 응?
그거를 계속 자세히 쳐다보자 이내 철수는 그것이 손의 모양인 걸 알았고 그 손은 마치 미안이의 목을 쪼르려는 듯이 움켜쥐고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응? 어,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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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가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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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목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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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말합니다.
하면서 갑자기 멈춰가지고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뭐? 목덜미 뭐 하면서 이렇게 막 목덜미를 이렇게 손으로 탁탁탁 하고 만져봐요.
그러면은 아무런 것도 없습니다.
목덜미가 뭐?
목덜미, 목덜미 뒤쪽에 그 뭐, 손 모양 계속 나와 있는데요?
뭐라고? 야, 찍어봐라고 하면서 이렇게 목을 보여줘요.
일단은 찍어봅니다.
그럼 봅니다.
그러면은 그 목덜미에는 손 자국이 남아있습니다.
야, 이거 어떡해?
그러면 일단은 먼저 딱, 먼저 딱 가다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버벅버벅거리고 있길래, 아이, 뭐, 무슨 일이세요?
야, 이거 봐! 라고 하면서 목덜미에 이거를 보여줍니다.
아이, 하, 진짜, 도대체 뭐야, 이거?
야, 내 목덜미도 봐봐 하면서 내 목덜미도 보여줍니다.
보, 보, 보면은 철수 목덜미에도 무언가가 있나요?
모기가 있습니다.
<laughs>
음, 목을 때립니다. 촥 하고.
아씨! 아, 뭐야, 왜, 왜, 왜?
아, 목이.
아이씨.
<laughs> 그래서
야, 야, 네 것도 보자. 너도 보자 하면서 샛별이도 이렇게 불러요.
제, 제 목에도 뭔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지만 여러분 아직 운동장 아니거든요.
네.
예.
그때 이제 운동장 쪽에 있는 그네 쪽에서 고등학교지만 그네가 있습니다.
네.
암튼 그네 쪽이 끼익 하면서 그네
아, 예.
아, 네,
움직이는 소리.
녹슬림이 움직이는 소리.
네.
그네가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옆에 있...
지금 바람이 부나요?
아니요? 내가 움직이거나 아니면 저 철봉들한테서 철을 뭘 잡는 소리가 난다거나
음흠.
이내 학교의 그 가로등 같은 불들이 탁탁탁탁 켜지면서 학교를 주황색 빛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야, 이거 분명히 내일 뉴스에 난다.
어. 그, 그때 우리 살아있겠죠? 일단 뜁시다.
어, 뜁시다. 일단 본관 쪽으로 뜁니다.
뛰어, 뛰어, 뛰어!
어, 이제, 이제 미안이도 무서워.
네, 이제 일단은 딱 그거 보고
그 누구보다 생존 본능이 강한 철수는 먼저 뜁니다.
하면서 안 되겠다.
미안이는 일단 일 학년 애들을 먼저 앞으로 가게 하고 자기는 뒤쪽을 지키면서 뛸게요.
이거는 음.
아,
아, 선배.
네, 일단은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주변을 한번 싹 살펴보면서 그 녀석, 그 녀석의 기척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녀석의 기척이요?
네, 한번 쫓아, 바로 찾아, 바로 찾을 수 있다고요.
아, 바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네.
당신들이 나온 그 별관 입구에서부터 당신들이 온 길을 따라서 발자국 모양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발자국이 다다닥 찍히는 거 보고 가, 갑시다. 도망을 치러 갑시다. <laughs> 가면서
음, 도망칩니다.
이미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본관에 도착하자 본관 문은 닫혀 있습니다.
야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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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면서.
어.
따따따따따, 문 엽니다.
응, 응.
문 엽니까? 그러면은 그냥 문을 열게 할 순 없죠.
열쇠공.
열쇠고.
나의 열쇠공은 찍어놨다 이래서 이때를 위해 열쇠공을 찍어놨진 않지만 머리핀을 씁니다.
음.
너 영화에서 보던 걸 지금 해봤다!
머리핀을 쓰니까 어드밴티지 주세요.
좋습니다. 어드밴티지 드리겠습니다.
가자!
오호.
사십오랑 팔십구.
확률을 높였는데 둘 다 높은 숫자가 뜨는 거 생각도 못했는데. 성공.
행운 이십삼을 깎겠습니다.
아,
아, 이십, 이십, 아, 사, 이십사.
좋습니다. 우리 철수는 중간에 문을 열다가 핀이 부러집니다.
따가?
아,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문 잠금 장치가 해제되면서 문이 열립니다.
그렇게 문을 급하게 팍팍팍팍 하고 엽니다.
이제 또 문달리 생기면 우리는 절대 못 연다.
요, 요, 빨리 들어갑시다.
문 팍 차고 들어갑니다.
빨리 들어갑시다.
내 머리핀 하면서 들어갑니다.
가자! 머리핀은 하나가 아닐 쳐.
음.
하지만 내가 지금 들고 온 건 그게 다였어.
다음 문은 부순다.
마지막, 마지막 머리핀.
그러면 두 사람이 들어가면은 미안이는 마지막으로 들어가서 쾅 하고 문을 닫을게요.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문 앞에 이제 뭔가 바리게이트를 칠 만한 무거워 보일 만한 물질,
네, 교장쌤 동상이 있습니다.
저거는 무거워 보이는데?
너희 저거 옮길 수 있어?
저거 한번 해봐야죠 하면서는
난 못해.
일단은 근력이 낮지만 한번 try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일단은
저도 거기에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 다 근력 판정!
근력, 네, 근력 사십오.
나, 내 근력 사십오!
합쳐서 구십?
가자!
나 왜 이렇게 주사위가 다 높게 나오지?
일단 너, 일단 두 사람은 그 동상에 매달려서 낑낑거리고 있는 거네요.
한 번도 낮게 나온 적이 없어.
네.
네.
그러면 두 사람한테 야이! 야이 쓸모없는 것들아! 야 네가 문 지켜라고 하면서 두 사람을 문 쪽으로 보내고요.
<laughs>
미안이가 야 너희가 실패했는데 내가 옮기면 너희 가오 없는 거다라고 하면서 옮겨봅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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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겼나?
<laughs>
나 근력 한번 볼게요.
이십오일걸요?
이십오인데요.
운에 운을 깎을게요.
행운 삼 깎아야
운은 삼만 깎으면 됩니다.
그, 그녀의 행운, 이제 구.
좋습니다.
행운 구 옮깁니다.
네. 이 미안이는 남자 두 사람이 들, 끙끙 들고 있다가 으억 하고 내려놓은 거를 두 사람을 내보낸 후 혼자 덜렁덜렁 걸어가서 양손으로 그 동상을 잡은 뒤 번쩍 들어올립니다.
아, 난 질질 끌려고 했는데 벌쩍 들어올릴 수 있게 해주다니 너무 고맙네요.
번, 번, 번쩍이야? <laughs>
어, 번쩍이라고 해봤자 이제 허리춤까지 이렇게 드는 거겠지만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미안이는 이런 쓸모없는 것들 하면서 동상을 낑낑거리면서 들고 와서 문을 쾅 하고 막아요.
맙소사. 아, 선배 멋있,
쓸모없어서 죄송합니다.
봐봐, 선배 멋있, 선배 멋있어.
그리고 바깥을 볼게요. 그놈이 왔나.
바깥을 본다고요?
네.
네.
밖은 껌껌해서 잘 안 보이는군요.
아까 전에 불 켜졌지 않았나?
이, 이, 잊으면 안 됩니다.
하면서
헤드라이트가 있어요, 저에겐.
좋습니다. 다들 산치 판정합시다.
<laughs>
아,
아 이런.
헤드라이트를, 헤드라이트를 비춘 그 순간 이 앞에 있는 이 학교의 정문의 모든 유리문창에
내일이 문제야.
네.
눈이 팍팍팍팍팍팍팍 생깁니다.
어이구, 실패.
어, 안 깎였어.
일단 실패, 실패.
실패하신 분들 일, 이, 삼 올려주세요.
일, 이, 삼.
왜 갑자기 내 캐릭터만 너무 개그 캐릭터지?
아하, 삼.
이,
그만큼 깎으시면 됩니다.
네, 깎았습니다.
저는 깎이나요?
내 인생.
아니요, 안 깎입니다.
아, 미안해요. 지금 상황이 매우 즐겁습니다. <laughs> 왜, 왜 내 캐릭터만 개그지?
내 캐릭터는 아까 전부터 산치는 진짜 깎을 건 다 깎고 있구나. 저 멀리서 장기가, 장기 관기가 나를 손짓하고 있어.
그러면은 미안이는 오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일단 그거 다 찍어놔요.
그걸 찍지 마요, 선배. 빨리 가자고요.
야, 우리가 무슨 동아리야! 라고 하면서 일단 다 찍어놔요.
내가 인간, 인극하면서 욕하려다가 참습니다.
야, 그래도 내가 너희 살렸다. 동상을 생각해라. 라고 하면서 다, 일단 다 찍은 다음에 기가실로 가자.
할 말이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실로 일단 갑니다.
좋습니다. 여러분은 달리고 달려 기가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전에 문이 열려있냐가 문제인데.
문이 열려있나요?
아,
기가실 같은 경우는 자물쇠로 잠겨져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열쇠공이 나올 차례군.
방금 실패 벌어졌습니다.
압니다. 머리핀 없습니다. 하지만
탈탈탈탈.
살살살살 지갑은 있겠죠. 그리고 동전은 있겠죠. 동전으로 하는데 어드밴티지 있습니까?
동전을 어떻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습니다.
동전을 끼워가지고 탁 하고 돌리면 열리는 자물쇠가 있어요.
예.
오. 자, 과연 그런, 그런 자물쇠일지 오늘로 판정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누구의 행운인가요?
이게 그런 능력이.
마스터에게 정보를 주다니 당신은 어리석었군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충분히 그런 자물쇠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자, 샛별 갑시다.
아, 난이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성공이지. 성공입니다.
성공했습니까?
네.
그러면은 샛별은 철수가 동전으로 문을 딴다고 하길래 아니 동전을 자물쇠를 딴다고 하고 자물쇠를 딱 쳐다봤는데 아 그럴 수 있는 어, 자물쇠였습니다.
따지는 문이잖아.
예, 실력을 보여주자면서 핫합니다. 꾹 누르면서 돌리, 돌려봅니다. 이거 어드밴티지 있습니까?
이거요. 이거는 샛별이 판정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냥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오호.
아자차! 하고 열어버립니다.
야, 우리 철수 능력자야.
야, 이 동전으로 문을 딴다고 하면서 <laughs> 다 따라 들어갑니다.
그,
일단 기가실로 들어가서 토치를 찾습니다.
음흠,
뭐 토치 정도야 기가 싫으네. 열렸죠.
음흠.
널리고 널린 게 좋지.
기가실이잖아요.
네.
가정 시간에는 봉제를 한단 말이야.
음흠.
애들이 만든 인형이 있지 않을까요?
아,
행운으로 <laughs> 찾을 수 있게 해줄 수 있나요?
애초에 제가 인형 두고 왔는데요.
근데 혹시 모르잖아.
맞다. 예비는 마늘 많을 수 있지.
어, 아까 전에 라이터 빠가지는 거 봤잖아요.
그렇군. 일단 이건 마지막에 씁시다. 혹시 아나. 이거, 이게 얼마나 비싼지 모르는데.
어, 맞아. 한번 찾아볼 수 있을까요, 마스터?
음, 관찰을 하겠습니다.
아, 관찰.
아, 저도 관찰.
아, 좋아요. 그럼 관찰.
인형 찾아 삼만리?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 왜 두 번 눌렀어? 근데 또 실패네, 한 심지어.
설마 강행을 하신 건가요? <laughs>
아, 어, 그렇다고 칩시다.
뭐 이왕 한 거 해버립시다.
오케이.
그 누구보다 헤드, 헤드라이트에 불을 세게 밝혀가지고 찾아냅니다. 나와라, 인형!
저는 그분들이 그걸 참고 있는 동안 저도 오히려 이제 뭐 가스렌지나 이런 걸로도 향을 붙일 수 있겠지만 들고 다니면서 필 수 있는 토치 같은 게 있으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치 같은 거를 좀 더 찾아보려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관찰력 돌리겠습니다.
관, 이거 관찰입니까? 오케이.
네.
성공입니다.
이한이는 아까 전에 힘을 써서 그런지 딱히 뭘 찾기는 못, 찾지는 못했습니다.
음흠.
하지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닥에 널브러져 있어요. 힘들어서.
네. 철수는 이제 부두 인형을 자신의 뒷주머니에 넣고 헤드라이트를 최대 크기까지 딱 틀었을 때 무언가 이 찬장에서 반짝반짝거리는 걸 보게 됩니다.
오, 뭐야 저거 하면서 꺼내봅니다.
그럼 그곳에는 날붙이를 들고 있는 인형 하나가 그 선반 위에 올라가 있고요.
어,
날붙이요?
네.
음흠. 날붙이.
어,
날붙이는 뭔가?
가정실에요?
왜?
네, 일단은, 오케이. 잠시만! 아, 네, 일단은.
날붙이를 들고 있는 인형 아무리 봐도 그거잖아. <laughs>
아무리 봐도 그거잖아.
어, 어, 아무리 봐도 그건데.
아, 일단 들자. 그리고 날붙이는 뺐자.
네, 일단은,
날붙이는 일단 빼냅니다.
날붙이 압수.
<laughs> 토치를 찾던 이 샛별이는 마침 이 가정 시간에 이 선생님이 그 캠핑하는 걸 좋아해서 그 휴대용 토치 같은 거를 이제 실습 시간에도 가끔 씁니다.
음흠. 음,
당신은 이제 교탁 주위를 둘러보다 보니까 그 선생님이 이 휴대용 토치를 모아둔 듯한 통 하나를 발견합니다.
콩인가요?
토치가 많이 있는 건가요?
네.
어, 예.
보라색이나 초록색이나 뭐 이런 색깔이 있는 등산용 토치 같은 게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
음흠.
음흠.
여러분들 이제 눈치채는데 우리 저거 인형 던진 다음에 담을 함이랑 부적 있나요?
여기서 찾아보자.
함이랑 부적.
부적? 부적?
예.
그런 게 적혀져 있었나?
부적?
지금 다 헤, handout, 아, 부적 있네, 마지막에.
마지막에
부적을 어디서 찾아?
아,
우리 책!
그러면은 일단은, 아, 부시도 다시
아,
책에 있겠지.
가야겠다.
책 챙겨오신 분.
행운!
행운!
행운 갑니다.
배운고.
행운.
행운 머신 갑니다.
오!
오!
저는 책뿐만이 아니라 뭔가를 더 챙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책 내용을 딱 기억을 해가지고 손에 집을 만한 그 내용에 있는 무언가를 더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원래 이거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닌데 샛별이는 그 당황스러운 와중에도 책을 항상 팔로 옆구리 쪽 낑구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몰랐다.
다들 책은 할 때 샛별은 책하고 자기 그 옆구리 끼고 있던 책을 보게 되고요.
응?
그 책 틈 사이에 뭔가 이 틈 같은 게 벌어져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 딱 틈 이게 책 차라락 펴가지고 안에 틈 사이를 딱 그 벌립니다.
그럼 거기에는 노란색의 부적 하나가 책 안에 들어있네요.
일단은 찍어봅니다.
그럼 봅니다.
그러면은 그 목덜미에는 손 자국이 남아있습니다.
선배 후드 뒤버려, 후드 뒤버려, 후드 뒤버려.
야, 이, 나 이거 안에 교복 와이셔츠밖에 없거든?
후드티를 버리기에 목,
예?
아, 맞네. 와이셔츠가 있구나. 그러면 일단, 일단 후드티는 벗어버립니다.
아니, 후, 목덜미랑 후드티랑 무슨 상관인 거지?
어, 아, 야, 근데 목도리랑 후드티랑 무슨 상관이야?
그냥 일단 당황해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아이씨!
아.
하면서 다시 후드티를 주워가지고 탈탈 턴 다음에 다시 입습니다.